자, 이슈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달 십삼 일 조두순 막을 무술 고수 여섯 명. 저는 이게 <laughs> 좀 기사가 웃기더라고요. 이 조두순 막을 무술 고수 여섯 명이라는 게 주먹이 운다 뭐 절대 고수도 아니고 뭐 조두순이 지옥의 삼 분을 버텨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 무술 고수 여섯 명 뽑아서 어쩔 거죠 이거? <laughs> 나는, 난 이게 좀, 이게 좀 웃기던데. 여기에 명현만 신태일도 있나? <laughs> 에휴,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조두순 출소할 때 과연 어떤 유튜버들이 대거 출몰해가지고 그 시청자 어그로를 끌까? 일단 저는 갈 거예요. 저는 야방 한번 <laughs> 키고 야무지게 출소 날에 그렇게라도 가서 어그로 끌면 시청자 몇 명 나오려나? 어. 여러분들 근데 이게 약간 영정당할 위기가 있나요? 조두순 저격하면서 막 두부 던지고 이러면 좀 영정당할 위기가 있나? 음, 안 엮이는 게 최선이다. 안 해야겠다. 에. 벌써 이 유튜브의 길을 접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. 아니 유튜브 한지 얼마나 됐다고 영정 쳐먹으면 그 바퀴벌레 마냥 삼십사 번째 계정입니다. 또 오늘도 지옥이네요. <laughs> 이지라면서 계속 그, 어, 영정당할 생각을 하니까 좀 족같긴 하네요. 에, 이건 안 할게요. 조두순 턱돌림에 이백만 원 후원이라고요? <laughs> 죄송한데 영정당하면 그게 더 손해예요. 예. 자, 아, 근데 이것도 약간 좀 너무 늦은 떡밥 같아가지고 이 혜민스님 건물주 해명 없이 활동 중단, 이건 약간 너무 늦은 이슈긴 한데 말씀드리자면 혜민스님이 뭘 하길래 이렇게 돈이 많아? 어? 혜민스님은 그냥 도 닦는 사람 아니야? 사업한다고? 아니 근데 약간 그 김제동이 강의하면 몇백만 원 막 몇천만 원 받는 그런 이치인가? 부럽긴 하네 좀. 야 그러니까 야 혜민스님이 하-, 학력이 존나 좋던데?
플렉스님 키읔 키읔 키읔.
하버드 뭐 경제학과 나왔나? 너무 그 <laughs> 돈 굴리는 법을 쉽게 알고 있어가지고 진짜 머리를 잘 쓰더라고. 솔직히 말해가지고 혜민스님보다 제가 더 강의 잘할 수 있는데. 정말로 사회적 지위가 있고 명성이 있는 스타들의 명강의는 여러분들한테 와닿지 않아요. 정말로 토크온에서 밑바닥 시궁창 다 겪어본 사람이 인생 성공하는 법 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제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인생 성공하는 법 강의, 사회생활에서 살아남는 법 강의, 약간 이런 거 하면 제가 더 잘할 수 있거든요.
철받음.
원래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이 사회의 어떤 흐름을 더 잘하는 거예요. 혜민스님은 너무나 높은 위치에 있어. 그래가지고 약간 서민들을 잘 모르는데 저 같은 이제 밑바닥 노가다 개막노동꾼 약간 이런 출신들은 강의를 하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. 런하는 법도 알려드리죠. 추노 잘하는 법이 진짜 중요하긴 하죠.
자, 뒷 광고 논란 찌양님 복귀. 이 찌양님 복귀에 대해서 저는 소신발언 한번 갈게요. 저는, 저는 찌양님을 응원하는 팬으로서 소신발언 한번 가겠습니다. 하지 말라고? 안 해. 그럼 컨텐츠 폐지. 확실히 이게 진짜 그런 것 같아. 너무 높이 올라갈수록 떨어질 때 그 가속력이 너무 아픈 것 같아. 어? 너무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떨어질 때 좀 많이 아픈 거지. 다리 후덜거리고. 어, 그래가지고 저도 이해는 합니다. 제가 그렇게 높은 위치에 올라갔었어도 고민을 많이 했겠죠. 예. 그 변기통 떼버리는 법이 <laughs> 존나 웃기던데. 이, 이 법안이 좀 웃기더라고요, 저는. 이 남자 화장실에 소변기가 줄어든 이유라고 해가지고 법안이 이거야. 어? 여성 화장실의 대변기 수는 남자 화장실의 대부, 대소변기 수의 합 이상이 되도록 설치해야 된다. 에, 이런 법안이죠. 일베가 뜬다라는데 해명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첫 방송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베를 하지 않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. 봐봐요. A를 치면 아프리카 티비가 나오고 U가 치면 유튜브가 나와요. I를 치면 일간베스트가 안 나오면 되잖아. 봐봐, I. 일간베스트가 안 나오잖아요. 일간베스트를 도대체 언제 한다라는 거야? 어? 그렇게 다음 컨텐츠로 좀 진행을 한번. <laughs> 여러분들, 이게 재밌는 거예요. 이 일베 프레임이 좀 재밌더라고. 솔직히 말해가지고 좀 소신 발언하자면 제가 절하대님 방송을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절하대님 일베 논란 터지고 방송이 재밌어졌어요. 저도 일부러 좀 일베 프레임을 씌워줘서 좀 재밌게 가보자. 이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뭐 달성했네요, 여러분들. 음, 일베 프레임으로 좀 재밌게 방송 <laughs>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. 예. P 한번 쳐보라고요? P. <laughs> 아, P가 이거, 이것도 제가 컨셉을 잡기 위해서 사이트를 많이 들어가 봤었는데 여러분들이 웃기셨다면 됐어요. 예, 여러분들이 웃기셨다면 됐고. 음.
이 새끼 몇 수 앞을 내다본 거임?
<laughs> 아, 누가 십만 원 후원해 주셨어요? 리액션 한번 제가 <laughs> 준비했는데 리액션 한번 가겠습니다. 간다!
하, 리액션 하기 위해서 표창 제가 그 문방구 가서 접었거든요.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노력만큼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좀 씁쓸합니다. 표창까지 던졌어야 좀 레전드를 찍는 거였는데. 아. 자, 그 다음엔 이제 MBTI, MBTI 한번. 자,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. 그러면 보여지는 직업을 못했겠죠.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네, 웃음 코드나 유머 감각은 제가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. 이거는 무조건 yes죠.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잘 정돈돼 있었는데, 어, 비동의. 근데 원래는 잘 정의하니까 동의하겠습니다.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. 맞죠? 여러분들이 민감해하든 말든 상관없이 진실만을 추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행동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. 네네, 걱정 따위 안 하죠. 재밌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. 사교 모임? 사교 모임보단 더 안 낫죠. 저는 게임이나 이런 거 하는 것보다 토크온이 더 재밌던데? 그래서 비동의. <laughs> 토, 토크온이 사교 모임이냐고? <laughs> 토크온도 사교 모임 아니야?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. 나는 먼저 막 말을 거는데도 왕따를 당하던데? 비동의. 제가 약간 처음 직장을 들어가면 막 질문들을 많이 해요. 이건 이건 어떻게 해요? 막 이지랄 하다가 나중 가면 제가 없어져 있더라고요. 사람들이 놀 때. 어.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. 네네. 토크온을 할 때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새끼들은 왜 살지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좀. 검사 결과 확인! 이엔티제이에이. A는 뭐냐?
에이씨.
좋은 건가요 이게? 외향형, 현실주의형. <laughs> 통솔자. 여러분들 같은 개 돼지를 조련하는 직업이긴 하죠 이게. 자, 어쨌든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네요. 에, 어쨌든 컨텐츠 완료!
하... 항상 이런 것 같아요. 백문이 불여일견. 상상을 백 번 하는 것보다 경험 한 번이 더 낫다. 이런 말처럼 제가 무슨 상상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이러는 것보다 일단 먼저 해보자. 무엇이 되든 똥이 되든 오줌이 되든 일단 먼저 컨텐츠를 만들어보고 이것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충분히 발전될 수 있는 사람이 돼보자. 오늘도 리액션을 만들어가지고 행거 위에 올라가서 표창을 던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현실로 옮기기까지 많은 과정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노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도망을 가고 일해서 욕을 먹고 친구들이랑 싸우고 이런 것들은 트라우마나 이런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고쳐야 될 습관 같은 걸 알려주는 경험. 이것은 백만 원, 천만 원, 일억이 되든 못 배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본인의 어떤 암울했던 학창시절이나 아니면 흑역사들을 트라우마라고 생각해서 기억에서 다시 끄집어내지려고 하지 마시고, 어? 그것을 통해서 경험과 반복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난 간다. 씨발 새끼들아. 어? 오늘도 컨텐츠 존망했네. 씨발놈.
I'll be yours.